유은결 씨가 고객님 방으로 룸 서비스를 요청하셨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고객님? 고객님만을 위한 호텔리어 유은결입니다. <laughs> 들켰다. 그래도 깜짝 놀랐지? 어? 내 말투가 왜? 나 완벽하게 따라하지 않았어? 아, 그럼 정리하고 천천히 나와. 내가 너무 일찍 나왔나 봐. 기다릴게. 어? 어디를? 네 방에 들어가도 된다는 거야? 아, 그럼 잠시만 들어갈게. 아주 잠시만. 난 괜찮으니까 천천히 해. 아니, 너 더워? 어, 난 지금 온도가 딱 좋은데. 아, 아니, 아니. 난 그런 게 아니고. 어? 어, 이게 뭐야? 브이아이피 마사지 이용권? 어, 잘 됐다. 요즘 프로젝트 때문에 제대로 못 쉬고 엄청 피곤해했잖아. 아, 진짜 누가 알고 이렇게 준비했을까? 너한테 이렇게 필요한 것들만 아주 잘 골라서. 아, 고객님. 죄송하지만 지금은 힐링과 재미 중에 재미 부분이라서 힐링을 즐기는 시간은 재미 부분 지난 다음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다 됐으면 나가자. 기대해도 좋아. 무엇을 기대해도 그 이상만큼 만족할 거야. 왜 그래? 아직 준비 더 해야 해? 뭐 놓고 나왔어?
아, 그게... 어? 여기 호텔에 엄청 유명한 괴종 시계가 있대. 그 시계도 보러 가야 되는데. 자정에 그 시계 소리를 같이 들으면 영원한 사랑이 이루어진대. 정말 신기하지? 아, 아, 몰라. 그냥 나만 믿고 따라와. 내가 기대할 만하다고 했잖아. 그리고 오늘은 정말 아무 생각하지 말고 너만 생각해. 오늘은 오로지 너만을 위한 날이니까. 와, 진짜 신기해. 어, 아이 저리 가. 아, 왜 나만 쫓아와? 아, 미안, 나 때문에. 거의 다 깼는데. 이번에는 더 잘할 수 있어. 아니, 뭐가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빨리 다시 하자. 내가 다 이겨줄게. 다시 들어와. 이번엔 진짜 실수 없이 한 번에 마지막까지 쭉쭉 갈 테니까 나만 믿어. 무슨 일이야? 왜 그래? 내 말 들려? 일단 게임기 벗어봐. 어? 안 돼! 이제 괜찮아. 가만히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나만 믿으랬잖아. 괜찮아? 어디 다친 곳 없지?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이럴 줄 몰랐어. 너 재미있게 해주고 싶었는데. 맞아. 많이 놀랐으니까 그 방에 있던 마사지권? 그거 쓰면 되겠다. 난 괜찮으니까 갔다 와. 다녀오면 정말 많이 웃게 해줄게. 네가 웃는 게 나한테는 힐링이니까.
하나도 안 다쳤어. 이것 봐. 아주 멀쩡해. 그러는 넌? 갑자기 너무 놀랐잖아. 이제 괜찮아? 그래도 많이 놀랐으니까 놀란 몸과 마음을 진정시킬 마사지가 필요해. 진짜 이건 운명이지. 오늘 고급 마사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운명. 아까도 말했지? 이제 힐링 타임 시작했으니까 어서 마사지를 받고 오세요, 고객님. 마사지 꼭 다 받으시고 나중에 봐요. 누구 벌써 마사지 다 받았어? 고급 마사지인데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어? 나랑 노는 건 좋은데, 아, 아, 그게 <laughs> 어떡하지? 아, 일단 추우니까 들어와. 이렇게 보여주고 싶진 않았는데. 응, 네가 마음에 들어하니 다행이야. 사실 아직 해야 할 게 남아서 조금만 기다려줘. 뭐가 미안해. 내가 좋아해서 하는 건데. 어디 아파? 왜 그래? 아까 너무 긴장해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내가 마사지 받고 오라고 했잖아. 나랑 노는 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걸. 네가 놀자고 하면 어디에 있든 내가 바로 갈 거야. 그럼 여기 잠깐 앉아봐. 받기만 하면 바로 피로가 싹 풀리는 신비한 마사지를 해줄게. 아까 어느 쪽이 쥐났었지? 오른팔이던가? 자, 이제 유은결의 힐링 타임이야. 너에 관한 일이라면 내가 못하는 게 어디 있겠어. 다 할 수 있지. 근데 오늘은 실패했지만.
내가 오늘을 준비한 이유에 기념일도 있지만 꼭 그 이유가 전부만은 아니야. 물론 널 웃게 만들고 싶었던 게 가장 큰 이유였던 것엔 변함이 없지만 사실 요즘 프로젝트 때문에 무표정으로 지내는 널 보면 조금이라도 웃게 해주고 싶었어. 그래서 더 장난치고 농담도 하고 그랬나 봐. 그 짧은 시간이 내게는 소중했어. 그렇게 장난으로라도 널 웃게 만드는 게 난 참 좋았어. 때마침 네 프로젝트가 끝나는 날이 발렌타인데이랑 겹치길래 널 위한 날을 만들어주고 싶었어. 근데 게임기가 고장나고 서프라이즈 파티도 완벽하게 준비를 못해서 그게 아쉬워. 정말? 아, 아, 근데 아직 하나 더 남았어. 발렌타인데이에 꼭 빠지면 안 되는 거 있잖아. 그래도 발렌타인데이니까. 왜 그래? 설마 초코 케이크 싫어해? 난 네가 초코바 좋아하길래. 와, 나 주는 거야? 완전 감동인걸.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제 울지 마. 나 팔 아파. 얼른 촛불 끄고 소원 빌어. 케이크만 주기에는 뭐 하나 빼먹은 것 같아서. 생일에만 소원 빌라는 법도 없잖아. 근데 그거 알아? 나 좋아하는 사람한테 초콜릿 처음 받아봐. 있잖아. 오늘 네가 나한테 가장 많이 한 말이 뭔 줄 알아? 바로 미안해 이거야. 난 오늘 네가 그냥 많이 웃고 즐거웠으면 해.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미안하다는 말 금지. 알았지? 나도 고마워, 초콜릿. 이제 먹어볼까? 어, <laughs> 맛있네. 너도 묻었어, 여기. 이제 우리 둘 다 초콜릿 묻었네. 여기도 묻고 저기도 묻고.
그래, 너랑 나랑 둘이 아주 웃기다. 초콜릿 공장 갔다 온 줄 알겠어. 내가 너무 많이 묻혔다. 그렇지? 잠시만, 이리 와. 닦아줄게. 아니, 거의 다 했어. 너도 여기 묻은 것 같은데. 오늘 같이 있자. 너랑 나랑 우리 둘.